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월간 운세 시간입니다. 오늘 월간 운세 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십일월 음력 시월 월간 운세입니다. 자, 이 이제, 어, 올해 윤달이 드는 바람에 좀 차이가 많이 나요. 한 달 이상, 한 달 십오 일 정도, 한 사십오 일 정도 음력의 차이가 나는데, 아, 지금 이제 어, 시월 달이면 정확하게 이제 절기는 십일월 뭐 한 칠 일 정도부터 이렇게 이제 오는데, 어, 이 양력으로, 저, 저 음력 날짜로는, 어, 십사 일, 네. 십일월 십사 일 가면 그때부터, 네, 여기 이제 그 정확하게 음력 시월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제 원숭이띠는 흉하고 닭띠는 길입니다. 원숭이띠 흉하고 닭띠 길. 자, 그 원숭이띠 볼게요. 본월 운세, 이달의 운세를 볼 것 같으면 미중부족이야. 아름다운 가운데 부족함이 있다. 그러니까 모자리다. 좀 안 좋다. 올해 근데 이달의 운세가 뭐 안 좋다. 어? 그래서 삼사후행 보보소행해서 모든 일을 세 번 이상 생각하고 그 다음에 행하라. 세 번 이상 생각을 해야 돼. 그냥 어, 즉석에서 즉각 아니면 뭐 빠른 판단 이런 거 하지 말고 확실한 것도 세 번 이상. 그리고 옆에 지인들이라든가 내가 누구한테 아, 이 또 꼭 물어봐서 할 일 같으면 물어봐서 하고 이러면은 아주 좋아요. 그리고 보보소행이야. 보보소심. 그러니까 걸음걸이 한 발 한 발을 갖다가 신경 써서 조심조심 놓고 step by step 차근차근 한 발자국씩 내가 전진한다. 이게 이제 막 그냥 운 좋을 때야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해도 되지만 운이 안 좋을 때는 조심을 해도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가 살얼음판을 걷듯이, 그리고 돌다리 징검다리를 건너듯이 살금살금 건너야 돼. 우리 징검다리 돌다리 있잖아. 그냥 가다 다 빠지는 게야. 돌다리가 돌이 울퉁울퉁 이렇게 막 서로 이렇게 딱 자리 잡힌 게 아니라 꾼덕꾼덕 다 놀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발, 발목 휘청해가지고 덜컹하면 그냥 떨어져갖고 그 여울물에, 어? 급살물에 내려가 떨어져가서 애들도 옛날에 다 죽고 그렇다고. 그러니까 그 징검다리라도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고 안전한가 하면 발을 떼고 이렇게 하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소인암상, 소인이 와서 나한테 상해, 나를 상하게 만들어. 나를 피해를 줘. 대인이면 누가 그, 그렇게, 대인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진 않았는데 소인들이 자기의 욕심을 채우거나 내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남을 해를, 해코지를 하게 된다. 그래서 올해 그렇게 해꼬, 이달에 해코지가 되는 해코지를 내가 당하는 운이야. 그래서 신지상찰, 신지, 삼가 조심, 삼가 삼가 자세하게 살펴라. 그, 어, 사람을.
소인이라고 사람하고의 거래관계를 아주 잘 살펴야 돼요. 그 다음에 파재, 관재, 교재 소심했어. 재물이 다 깨져, 깨져. 파. 재물이 깨지는 데다가 관재 구설까지도 일어나니까 조심해야 돼. 관재, 어, 관청의 재앙과 사람의 구설수 조심해야 돼. 그리고 돈의 거래는 아주 소심하라 그랬잖아. 돈 거래. 교재라는 건 돈 거래야. 돈 거래는 아주 신경 써서 조심하라. 어, 신지상차. 차보고 소인이 암해하니까 나쁜 놈들이 나를 갖다가 어쨌든 내 돈 빼먹으려고 하는 그런 거고. 그 다음에 투기 투자는 폭망지수다. 그러니까 투기나 투자는 절대 하지 마라. 폭삭 망하는 그런 이달의 운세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여기 뭐라고 했어요? 선행 정도 피흉취일했어요. 예. 내가 착한 행동을 하고 바른 길을 가는 사람이라면, 착한 일을 행하고 바른 길을 간다면 피흉취일, 이 흉함을 다 피해, 흉함이 다 없어지고 오히려 내가 길함이 좋은 일을 내가 취할 수 있어, 바로. 그러니까 이달에 그걸 뭐 바라서 내가 피해서 다음 달에 뭐, 뭐 이달 안 좋았으니까 다음 달에 좋아질까 뭐 이게 아니라 당장 이달에 나쁜 일이 오히려 좋은 일로 전화위복이 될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닭띠. 닭띠야. 닭띠. 닭띠네, 닭띠. 자, 이 닭띠는 길이에요. 좋습니다. 본월 운수 부고태래야. 저번 달에 이제 운이 안 좋았잖아. 저번 달에 운이 안 좋았으니까 안 좋은 거 아닌 거는 다 가고 좋은 거 클 태자 오라. 그러니까 좋은 게 오라. 그러니까 아닌 건 다 가고 이달에 저번 달에 안 좋았으니까 나쁜 건 다 가고 이달에 이제 좋은 게 온다 하는 운입니다. 그리고 귀인 화해 피 어, 봉흉 화길이야. 귀인이 와서 도와주는데 평상시에는 귀인이 아닌데 나한테 적군이야. 나를 나쁘게 훼방 놓고 나쁘게 하던 사람도 바뀌었어. 그 사람이 바뀌어갖고 오히려 나한테 도움을 주는 그런 달이 되는 거야. 그리고 화해라는 얘기지. 화해 바뀌어져갖고 나한테 다 풀어줘. 오해도 있었으면 풀어주고 서로 싸웠던 사람도 어, 화해를 하고 막 그러는 거야. 나쁜, 나하고 서로 서운한 관계에 있던 사람도 다 풀어주고 오히려 나한테 도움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고 봉흉화길, 길을 가다가 나쁜 길, 아주 흉한 길을, 흉한 일을 만났는데도 그게 좋은 일로 바뀌어지는 거야, 다시. 그러니까 오히려 흉한 일을 만났는데도 좋은 일로 바뀌어지는 거 엄청 좋죠? 네. 그 다음에 선도이진 길인 천상했어요. 선도이진. 착한 길을 가고 그 길을 계속 뻗어나가면 어? 아주 좋다는 얘기예요. 착한 내가 선한, 선한 길을 가고 그 길을 계속해서 선한 길을 쭉 뻗어서 그 길에 전진을 한다면 길인 천상, 하늘의 신들이 와 도와준다. 하늘의 상을 한 그런 사람들이 와서 도와주고 하늘의 도움을 받는다는 얘기야. 그 다음 음, 지의보수 방득 안락했어요. 지의. 다만 마땅히 뭐냐면 내 나를 보수 지켜라. 경거망동하고 건방 오방 떨고 건방 뭐 교만하고 건방 떨지 말고 이달에 내가 지켜라. 모든 것을 지키면 그게 다 복이 된다 이거야. 쓸데없는 데 투자하지 말고 막 나가서 뭐 쓸데없는 뭐 돈, 뭐 돈 잔치하고 남한테 뭐 자랑하고 누구한테 뭐 가서 이렇게 잘난 척 떨지 말고 이렇게 안 하고 나를 지키고 내가 보수 딱 내가 가지고 지키고 있으면 방득안락이야. 모든 것을 사방을 동서남북 사방 사방에 내가 다 얻을 것밖에 없고 편안하게 안락하게 아주 좋게 이달을 갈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투기 투자 대길 득재야. 이 투기나 투자는 대길, 이 아주 이달에 대길하다. 아주 좋고, 그 다음에 득재, 재물이 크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운이다. 대길 득재라는 건 큰 재물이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 어, 이제 불량비자 했어요. 불량비자. 길변 위흉했어요. 불량비인이나 비자는 말, 불량한 사람. 이, 이게 뭐냐, 어지지 않은 사람, 어질량자래, 어지지 않은 사람, 그러니까 나쁜 사람. 그 다음 비자. 비자는 사람이 아닌 자. 사람이 아닌 자라는 것은 짐승 같은 자라를 얘기하는 거죠. 비자. 그러니까 비인, 뭐 비자, 이제 비인 이렇게 하면 돼요. 사람이 아닌 자. 그런 사람, 그러니까 못된 놈들을, 나쁜 놈들은 이 길함이 변해서 오히려 흉, 재앙이 따른다. 길변, 길함이 좋은 길이 들어와서 변해가지고 흉, 재앙이 따른다 하는 그런 풀입니다. 자, 오늘, 어, 어, 이천, 어, 오늘 이십삼 년 계묘년 십일월 음력 시월 월간운세 원숭이띠는 흉이고 닭띠는 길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